신촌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신촌 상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쪽 방향이 연세대학교 방향이고요. 오른쪽이 홍익대학교 방향, 한시 방향이 여의도 방향, 앞쪽이 서강대학교 방향, 왼쪽이 아현동 방향입니다. 신촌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태조 이성계가 한양 천도시 신하들의 권유에 의해서 이곳에 오게 되는데요. 새터마을, 즉 새로운 마을이라 칭하게 됩니다. 그 새터마을의 한자어가 신촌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지명답게 천구백십육 년도에 연세대학교, 천구백삼십육 년도에 이화여자대학교가 들어오면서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는 창구 역할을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다방문화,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언더그라운드 음악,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라이브 카페, 소극장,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락카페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개발 측면에서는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토지구획 정리사업에 의해서 종로, 아현, 이곳 신촌을 거쳐서 홍대, 서교동, 양화대교로 가는 길이 넓어지고요. 천구백육십삼 년도에는 경인 택지사업 개발에 의해서 이 일대 주택들이 들어서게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는 앞에 보이시는 이 호선 신촌역이 개통되고요. 그와 더불어 버스로는 일산, 파주, 인천, 김포로 가는 광역버스가 생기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신촌은 광역상권으로의 발돋움을 하게 됩니다. 그런 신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일 층 그 자리가요. 예전에 그 맥도날드 자리였는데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대까지 있었는데요. 그 폐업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임대인하고 임대료 협의가 안 됐다고 하네요. 그 옆에 보이시는 홍익문고가 있는데요. 천구백오십칠 년에 생겨가지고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현재 그 오 층 건물에 들어섰다고 합니다. 지금은 그 이 세분이 경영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이렇게 굳건히 지킬 수 있는 이유는 건물주라고 합니다. 지금 그 옆에 그 공실 세 개가 보이네요. 예. 건물 그 형태를 보면 그 프레임이 저렇게 있는데 그 뒤하고 예, 좀 희한하게 돼 있네요. 예, 요런 건물은 좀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가시겠습니다. 싶은 거리를 조성해 가지고요. 그 도로를 줄이고 인도를 넓히면서 그 나무들을 벚꽃나무로 좀 바꿨어요. 짜감한 것들로. 그래가지고 좀 깨끗하게 했는데 그 지금 여기 도로는 그 여느 광역 사건처럼 대기업 프렌차이즈 매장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지금 화장품 매장으로 돼 있고요. 일부 커피숍이 있고 신발 가게 하나, 옷가게 한, 하나 정도가 있습니다. 예, 휴대폰 가게 한두 개 보이고요. 뭐 특징적인 건 없고 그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지금 건물주분들이 그 업종이 들어올 때 가려받아요. 그래서 이제 그 개인한테는 거의 안 주고 법인 형태로 좀 안정되게 임대를 받기 위해서 그 좀 가려, 가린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일반 개인 창업자들이 하기에는 좀 어려운 형태로 좀 돼 있습니다. 이쪽은. 이 연세로는 평일에는 그 버스만 들어오게 돼 있고요. 주말에는 차량 통행을 제한하게 돼 있습니다. 네, 일단은 그 신촌역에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그 임대 시세는 으로 열 평이 월세가 그 천백만 원에서 천육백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신촌역에서 사거리 앞으로 왔습니다. 명물거리로 이화여자대학교 방향이고요. 연세대학교 방향, 현대백화점 별관인 유플렉스 앞에 있습니다. 신촌은 대학 상권으로 인근에 연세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서강대학교, 명지대학교 등 십만여 명의 학생들과 마포구, 은평구, 서대문구의 주민들을 배후로 두고 있는 상권입니다. 지금 연세대학교 정문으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부터 연세대학교 정문까지 양 옆에 지금 임대료 시세는 열 평 기준으로 육백에서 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있을수록 비싸고요. 뒤쪽으로 있을수록 조금 쌉니다. 지금 그 앞쪽에는 똑같이 지금 화장품 매장들이 지금 있네요. 예, 그 커피숍도 좀 보이고 휴대폰 매장하고, 예, 그 앞하고 똑같이 뭐 특징적인 거는 없고 그냥 똑같습니다. 예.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는 그 신촌 상권이 그 대학가의 최고 상권이었는데 이천 년대부터 이제 상권이 좀 하락기로 접어드는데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 임대료 상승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대기업 프렌차이즈 매장이 들어서면서 기존의 상인들이 떠나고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그 상권이 돼버린 거예요. 그 두 번째는 이천십사 년부터 연세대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타 지역으로 갑니다. 그래서 매출의 감소가 있고, 세 번째는 과거에는 연세대학교 학생 비율이 뭐 오십 퍼센트까지 넘지는 않았는데 지금은 뭐 거의 오십 퍼센트 육박해가지고 지방에서 오시는 그 학생들이 줄어들어가지고 주변으로 하숙도 하고 하면서 소비를 했는데 그게 좀 감소됐습니다. 또 네 번째는 그 경의선이 지금 파주 일산에서 이렇게 넘어오는데 홍대에서 그냥 내려서 가버리는 거예요. 신촌까지 안 오고 사람들이. 네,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그 상권이 침체기를 맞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임대료가 비싸다 보니까 그 여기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홍대로 가고 또 홍대에서 합정동, 상수동, 망원동, 문래동 가고 지금은 뭐 샤로수길 막 이렇게 쫙쫙쫙쫙 뻗어간 거예요. 그러면서 새로운 상권들이 막 생겨난 거죠. 예. 그렇다 보니까 다시 그 예전처럼 신촌 상권이 막 사람이 많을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다양한 상, 분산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광역 상권으로서 예전 같지는 않을 것 같고, 홍대 역시 뭐 지금은 계속 나가고 있지만 한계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메인을 벗어난 가지들은 언젠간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은 홍대 상권도 그 축소가 될 건데 모르겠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떻게 될지는 한번 저도 궁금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지켜보시죠. 예. 지금 그 연세대학교 방향으로 다 왔습니다. 예. 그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예전에 유명했던 그 독수리 다방이 있던 자리예요. 예, 칠십, 팔십 년대 유명했던 다방이고요. 그 현재는 지금 이세분이 건물을 지금 올린 형태입니다. 굳건하게 지금 있는 거는 건물주라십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먹자 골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연세대학교에서요, 먹자 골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경인 택지개발 사업으로 주택들이 들어서게 됐는데요. 이쪽은 지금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앞쪽이 지금 삼 종이고요. 예, 저 뒤쪽이 지금 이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주거지역으로 지금 상가가 들어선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요런 형태가 지금 그 건국대학교 상권하고 비슷한데, 이 차이점은 건국대학교 이 호선 라인에 그 강남으로 출퇴근하는 이십, 삼십 대 젊은 사람들이 그쪽 그 원룸이나 그 형태로 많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상권이 좀 확장되는, 되고 있었는데, 여기 신촌 같은 경우에는 그 상대적으로 같은 이 호선, 이 호선이지만 그 거리가 좀 멀고, 그리고 이 뒤쪽에 지금 초등학교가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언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상권 확장에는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이 라인이 치킨 골목이에요. 이천십 년부터 치킨집으로 많이 바뀌었는데요. 원래는 그 고깃집하고 식당들이 많이 있었는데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치킨집으로. 이, 연세대학교에 그 치킨 동아리가 있다고 하는데 거기서 그 정기적으로 치킨 투어를 해요. 그래서 그 이 일대 그 치킨집의 맛을 냉정하게 평가한다고 하는데 경쟁이 많이 좀 붙었어요. 그래서 예, 저기 그 지하에 그 예전에 제가 그 아르바이트를 했던 커피숍이었었는데 그때 그 학력고사 끝나고 바로 갔었는데 그때 시급이 천사백 원이었습니다. 뭐 관계없는 얘기인데 뭐 그냥 얘기했습니다. 예, 저쪽으로 가시겠습니다. 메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얼핏 보면 그 거-, 건대 상권 좀 느낌 비슷한데요. 약간 지저분하기도 하고, 요 골목까지는 그래도 치킨집이 있네요. 왼쪽에도 지금 치킨집이고 저 오른쪽에도 지금 치킨집이에요. 이게 상권마다 좀 그 상권의 특성이 있는데 요쪽까지는 그래도 거의 다 치킨집 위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네요.
예, 먹자 골목은 이 메인을 중심으로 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지금 바둑판 모양으로 그 음식점하고 술집들이 빽빽하게, 낮에는 사람이 거의 없고 여섯 시 이후부터 사람들이 나오는데 열 시 정도 되면 이제 쓰러지는 친구들이 이제 보입니다. 예, 지금 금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이고요. 이쪽은 그렇게 중대형 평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여기도 얼핏 보면 한 이십오 평 정도 돼 보이고 여기도 뭐 한 사십 평 정도 돼 보이는데 이쪽 라인에는 그렇게 그 큰 평수들이 없어가지고 상대적으로 큰 평수들은 그 젊은 사람들이 많고 그 트렌, 트렌드에 민감하고 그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손바뀌 좀 잦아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 십사 년도부터는 손바뀜이 좀 더 잦았어요. 요 앞에 보이시는 그 돌아온 김삿갓이 요렇게 지금 구십 년대부터 해오고 있는 가게들이 요 안쪽에 술집들로 몇 개 그래도 남아 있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이 양옆에 지금 월세 시세는 열 평 기준으로 백칠십에서 이백삼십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대형 평수가 좀 없기 때문에 그런 평수들은 월세가 지금 말씀드린 시세보다는 조금 더 비싸요. 현대백화점 별관 유플렉스인데요. 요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그 연세대학교에서 왔을 때는 맨 마지막 골목이고요. 반대로 지금 별관에서 왔을 때는 초입의 골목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래된 형태인데 요즘에 그 프렌차이즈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 가맹 계약을 맺을 때 주의할 점이 그 프렌차이즈 회사에서 견적서를 주잖아요. 거기 보면 뭐 이제 가맹비, 뭐 교육비, 뭐 인테리어 기타 등등 나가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인테리어비에 설비비가 있어요. 그걸 잘 보셔야 되는데 그 내용에서 보면은 공사를 할 때 견적보다 좀 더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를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해당 그 건물마다 상태가 달라가지고 뭐 바닥이나 뭐 벽면, 천장 이런 데 뭐 균형이 안 맞으면 거기에 또 추가 비용이 들어가고 또 이제 소방시설이나 전기를 증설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닥트나 그 에어컨 같은 경우에 또 따로 하는 비용이 들 수가 있어요. 특히 이게 오래된 건물이나 그 신도시의 새 건물 같은 경우에도 잘못하면 뭐 이 닥트 같은 경우를 위 뒤로 빼가지고 막 천장까지 올려. 에어컨 실외기도 보면은 그 옥상으로 막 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그것도 몇백만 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름 같은 지금 같은 때 이제 막 창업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비상 걸려버리면 요즘에 그 에어컨 기사들 바쁘잖아요. 막 사람 구하기도 쉽지 않고, 예, 그거 한번 잘 따져, 잘 따져 보셔야 됩니다. 예. 근데 그게 그 임대차 계약을 하기 전에 미리 와서 꼼꼼히 보시고 업체 사람들 불러다가 견적 대충 확인하고 나서 가맹 계약을 하셔야 돼요.
그거를 잘 보셔야 돼요. 아니면 몇 천만을 더 날릴 수가 있습니다. 예. 요 앞에 그 세시병이 그 라이브 카페인데 그 예전에는 그 이런 형태 지하에 그 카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앞에 초등학교가 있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끝라인이잖아요. 더 확장을 못해요, 상권이. 예, 그리고 앞에 보시면 또 언덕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 상권 확장에 한계가 있습니다. 예, 요 사거리로 왔습니다. 그 아까 그 처음 골목은 사람이 좀 없는데 요쪽은 그래도 사람이 좀 있네요. 그 얼마 전에 여기에 그 프렌차이즈 그 호프집이 들어왔는데 그 가맹점이 한 삼백 개까지 가다가 지금 가맹점을 정지시킨 거예요. 이 일대는 현재 지금 가장 잘 되는 지금 술집인데 여기입니다. 예, 지금 특정 브랜드 말하기는 뭐한데 여기에 지금 평수가 좀 커, 이렇게 줄을 서서 먹어요. 학생들이 지금 호프집에서 지금 줄을 서 있는 거예요. 그만큼 이 대학가 상권은 그 트렌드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골목 한 면, 두 면, 삼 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여기 신촌 그 먹자 상권에는 이렇게 포차들이 곳곳에 좀 많이 있어요. 그리고 곱창집이 많고, 그리고 호프집이 많고, 지하에는 그 바들도 많고, 이렇게 몇 개 정해져 있는 테마들이 있어요. 저 앞에 보이시는 게 그 다모토리라고 여, 여기 먹자라인에서 여섯 개가 있는데 버전이 일부터 육까지 있는데 숫자가 높을수록 좀 젊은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가 낮을수록 구십 년대풍으로 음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앞에 보이시는 그 우드스탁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그 영업을 하-, 해오고 있는데요. 그 레코드판을 틀면서 이렇게 신청곡도 받고, 예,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대학가 상권이기 때문에 주말에는 사람들이 많이 와요. 그리고 평일날도 어느 정도 매출은 나오는데 단점이 이제 그 방학 때는 아무래도 학생들이 별로 없겠죠. 오피스 상권 같은 경우에는 평일날은 그래도 어느 정도 되는데 반대로 또 주말에는 사람이 없어요. 예, 그래서 상권마다 그 특색이 있기 때문에 어디가 좋고 나쁘다는 할 수 없고 내가 하려는 업종이나 컨셉 또 내 스타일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번에 이제 그 오피스 상권 갈 건데요. 예, 그때 또 비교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시는 그 황소 곱창구이가 육십 년 됐는데 그 이 집이 오리지널이에요. 항상 사람 많아요.
그 골목골목마다 이렇게 왔는데 우리 메인에서 봤을 때보다 이쪽이 월세가 조금 더 저렴해요. 그리고 여기는 지하도 있기 때문에 지하는 또 더 저렴하고, 그래서 지하 같은 경우에는 그 백삼십 평이 한 백오십만 원 이하도 있어요. 그래서 월세가 지금 서울 시내 그 웬만한 그 여기도 광역상권인데 광역상권 치고는 이 먹자골목은 잘만 고르시면은 월세를 저렴하게 얻을 수 있고, 또 권리금도 요즘에는 잘 협상을 하시면 또 싸게 얻을 수도 있고 무권리도 있어요. 예전하고 비교해 보면 이 신촌이 광역상권이다 보니까 그 멀리서도 막 왔는데 요즘에 곳곳에 다 상권들이 다 발달돼 있잖아요. 굳이 여기를 그 와야 되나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곳곳에 상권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그 유동이나 뭐 이런 게 조금 적은 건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옛날 그 먹자골목 생각하시면 안 되고 잘 보셔야 돼요. 예. 자, 이제 여기까지 봤고요. 그 명물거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다시 지금 연세로로 나왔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방향이 지금 신촌역이고요. 우측이 현대백화점, 지금 좌측이 명물거리인데요. 명물거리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그 걷고 싶은 거리로 조성하면서 이쪽으로 공원으로 만들면서, 예, 그래서 예전에 그 이대 방향으로 그 가는 길이 있었는데 지금은 차량이 못 다니고, 그 인근 상인들하고 제가 얘기를 해보니까 이렇게 막아놨는데 어떠세요? 한번 여쭤봤죠. 그러니까 이걸 막고 나서 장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이걸 막았다고 장사가 정말 안 돼요. 그러니까 통계를 내봤는데 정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원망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지자체에 전화를 해봤죠. 그래서 이제 확인해봤어요. 아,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어보니까 아니 그거는 그쪽 말이고 우리는 그렇 우리 통계상으로는 전혀 그런 지장이 없다. 이렇게 뭐 양쪽의 입장이 지금 너무 다르기 때문에 예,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은 여기를 좀 이렇게 연동해서 이대 방향하고 같이 해서 그 상권을 개발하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은 좀 개인적으로 남습니다. 네, 이곳 그 명물거리는 먹자 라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객단가가 좀 높아요. 이 앞에 보이시는 형제갈비도 그렇고, 그리고 저 앞에 보시는 그 벽제갈비도 그렇고 좀 고기값이 비싸요. 그래서 학생들이 먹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고, 그래서 여기 이 일대는 좀 고급 음식점이나 뭐 카페들이 그렇게 형성돼 있고, 외부에서도 좀 사람들이 좀 오고, 그 연령층이 아무래도 좀 이십 대 후반, 뭐 삼십 대 뭐 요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저 앞에 보시면은 그 미네르바 커피라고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예, 원두커피를 처음에 뭐 전문적으로 시작했다 하더라고요. 예, 저렇게 좀 남아 있으니까 좀 반갑네요. 예, 앞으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 상대적으로 여기는 그 큰 평수들이 그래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문구점이나 뭐 오락실 같은 것도 좀 있고, 뭐 다이소, 노브랜드처럼 이렇게 건물들이 그 재건축을 한 건물들이 있어요. 그 전에 뭐 조그만 모텔들도 있었는데 그 재건축하면서 평수 좀 늘리고 그랬어요. 저 앞에 보시는 건물도 지금 재건축을 하고 있네요. 저 그 앞에 보이시는 신선 설렁탕이 일 호점이라고 합니다. 예. 위쪽은 지금 이화여대 방향입니다. 아웃백 스테이크가 보이네요. 네, 지금 명물거리 그 입구서부터 여기까지 왔는데요. 그 양옆에 지금 임대 시세는 일 층 기준으로 오백에서 팔백만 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그 신촌 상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 과거 신촌 상권 하면은 최고의 대학 상권이었는데 이천 년대를 넘어서부터 거대 상업 자본이 밀려 들어오고 기존 상인들은 떠나면서 낭만은 사라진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거리도 조성하고 축제도 하는데 과연 그럼으로써 어느 사람이 이득을 얻는지에 대해서는 지켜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편에서는 홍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